이제 일본의 한류 이야기는 말해봤자 입만 아픈 상황입니다. 도쿄 도심에서도 한국 노래가 흘러나오며 오사카 인근 한인타운에는 평일과 주말 할 것 없이 한국 문화를 즐기려는 일본인들로 가득한데요. 사실 90년대만 하더라도 홍백 가합전에 우리나라 가수인 보아나 동방신기가 초대되면 기뻐하고 대서특필하곤 했는데 이제는 한국 스타들이 일본은 쳐다보지도 않고 전세계 클래스로 올라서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 일본에서 탄탄대로가 보장되어 있고 차세대 스타로 떠오르던 샛별이 일찌감치 한류를 예상하고 한국에 푹 빠졌었다고 합니다. 일본 방송에서도 한국에 대해 알리며 SNS를 한국어로 도배하며 한국 사랑을 알렸었죠. 당시만 하더라도 일본 연예계에서 이런 행보는 무척이나 파격적이라 엄청나게 욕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한국행을 결심합니다. 넘치는 예능감으로 노출도 서슴지 않고 다음 생은 한국인으로 살고 싶다는 이 소녀. 오늘은 한국에 자신의 인생을 건 미야자키 미호의 한국 사랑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오늘의 큰 힘이 됩니다. 미야자키 미호는 일본의 가수이자 배우로 일본에서 인기리에 활동하던 그룹 AKB48 5기생 출신으로 연구생 시절부터 귀엽고 사랑스러운 외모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국 팬들 사이에서는 별명으로 김야오라고 부를 정도로 꾸준한 한국 사랑을 보여주는 친한파 인물이기도 하죠. 성격은 활발하고 승부욕이 강하면서도 모두와 함께 있으면 떠들면서 분위기를 띄우는 타입인데요. 그러나 분위기를 잘 읽어서 차분해야 할 때는 차분하고 진지한 이야기를 해야 할 때는 진지한 이야기를 제대로 한답니다. 놀랍게도 일본 가수들이 망가지는 것을 꺼리는 것과 달리 개그에도 천부적으로 소질이 있다고 합니다. MC마저 매우 잘 보는 다재다능한 예능감으로 냐오가 없으면 토크가 겉돌 정도로 윤활유 역할을 해주죠. 예능감이 뛰어난 멤버들이 춤이나 노래가 부족한 반면에 냐오는 노래마저 무척이나 잘 불러서 일본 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승승장구하던 스타였답니다. 냐오의 한국 사랑은 무척 유명한데요. 팬들에게도 냐오가 왜 한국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가와 한글을 어떻게 공부하기 시작했는가에 대한 무수한 루머가 돌 정도라고 합니다. 이에 냐오는 일본 신문 인터뷰나 방송 등을 통해 2010년 아시아송 페스티벌에 참가하면서부터 한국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가끔 했었지만 몇 년 전 자신의 유튜브에서 진짜 한국에 빠지게 된 계기를 설명합니다. 먀오는 한국의 아이돌 그룹인 초신성의 인터뷰 방송을 맡게 돼 단기간에 바짝 공부해 한국어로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워낙 한국 가수를 좋아했던 터라 통역 없이 본인이 직접 알아듣고 싶다는 생각에 주변에 한국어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물어보면서 독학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 비법은 한국어로 더빙된 일본의 유명 애니메이션인 도라에몽이나 짱구는 못 말려, 한국 드라마와 K-팝 등을 통해 한국어 공부를 했다고 털어놨죠. 이 시기에 한국 팬들 사이에서는 먀오가 카라의 골수 팬으로도 아주 잘 알려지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요. 사실 48사단의 멤버 중에서 절친 오오타 아이카와 쌍벽을 이루는 친한 성향의 연예인으로 데뷔 초기부터 지금까지 줄곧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아서 한국 팬들이 정말 많은데요. 농담이 아니라 한국을 무려 50번 이상이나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저 반짝 한국 사랑이라기보다는 지속적으로 한국 문화 자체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한국에 스며드는 것이 꿈이라고 설명하죠. 그래서 여자 아이돌판 초난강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왔을 정도인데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지게 된 계기를 인터뷰했을 때 K-팝을 좋아해서 한국어도 배웠고 한국 문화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며 한국어로 또박또박 설명하기도 했답니다. 심지어 자신의 남은 인생에서 장래희망이 가수, 배우, 버라이어티 탤런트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한국어 통역사라는 당찬 포부까지 밝혔습니다. 앞서 먀오의 트위터 프로필에 한국을 사랑합니다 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그것 외에도 트위터를 아예 한국어로 한다든지 카라 코스프레를 한다든지 일본 팬들과 만나는 악수회 때 뜬금없이 한국어를 말한다든지 정말로 엄청난 친한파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블로그에 거의 매일 K-팝에 대한 내용을 썼을 정도인데 뮤직뱅크의 애청자로 녹화를 잊어버렸다고 트위터에 쓰기도 했고 한국에서 수해가 일어났을 때 한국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걱정입니다 라는 트윗을 올리기도 했답니다. 흥미로운 점은 몇 해 전 한국에서 수능이 있던 날 어디서 들었는지 내일 드디어 수능! 모두 모두 화이팅! 이라는 트윗을 날리며 한국 팬들 마음에 불을 지르기도 했고요. 하지만 일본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런 먀오의 한국 사랑의 안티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블로그에 안티들이 남긴 악플 때문에 댓글창을 잠시 닫아놓아야 할 정도로 본인에게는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먀오를 정말 사랑하는 국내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을 좋아하는 건 정말 기쁘지만 솔직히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답니다. 그러나 먀오 본인은 내가 한국을 좋아하는데 너네들이 무슨 상관임? 이라는 쿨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일본인들이 더욱 약올라 했다는 후문이고요. 사실 먀오의 캐릭터 자체가 자기 주관도 강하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하는 사람이라서 큰 마음의 상처는 받지 않았으리라 생각됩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 문화에 푹 빠진 만큼 실제로 한국어 실력이나 발음도 수준급으로 좋은 편이랍니다. 한글 글씨마저 정말 예쁘게 잘 쓰죠. 그래서 개인 쇼룸 방송에서는 한국 팬들과 소통하는데 번역기가 필요 없을 정도인데요. 이에 오오타 아이카와 함께 AKB48 그룹 내 한국 사랑으로 쌍벽을 이룬다고 꼽힐 만하답니다. 이 노력이 인정받은 것인지 엠넷 재팬의 한류 관련 프로그램 진행자로 낙점되어 출연을 하기도 하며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 방송에서도 K-팝을 직접 틀어주기도 했고요. 일본 방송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한국 사랑을 내보이기도 했는데요. 한국의 공식 국명인 대한민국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답니다. 이 퀴즈 정답을 쓰면서 그 옆에다 작게 사랑해 라고 한국어로 적었고 이걸 직접 말하기도 했답니다. 또한 팀별 게임을 할 때도 미니 칠판에 한글로 미야자키 미호로 적어놓았을 정도고요. 한국말이 능숙하다 보니 한국 프로그램 출연도 어렵지 않은 상황인데요. 앞서 먀오는 한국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 프로듀스 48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최종 순위 15위로 안타깝게 탈락했지만 한국 활동의 가능성을 보여준 의미 있는 도전이었죠. 먀오는 AKB48을 졸업하고 프로듀스 48을 경험한 소감으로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다는 꿈이 있었는데 프듀 48 출연이 큰 계기가 됐어요. 그곳에서 응원해주신 한국 팬분들께 직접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답니다. 이제 한국에 가서 팬미팅을 하거나 팬들에게 직접 감사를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싶어요. 한국어를 제대로 공부해서 더 완벽하게 말할 수 있길 바라고 있답니다. 라며 당찬 포부를 드러냈답니다. 심지어 JTBC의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 출연하고 싶다고도 욕심을 부렸는데요. 이 때문에 한국 팬들은 아는 형님의 먀오가 출연할 날을 기다리는 중이랍니다. 미야자키 미호가 대표적이긴 하지만 요즘 일본에서 한류는 상상 이상이랍니다. 특히 한식으로 퍼지고 있는 한류가 엄청난데요. 최근 도쿄 신오쿠보를 찾는 일본인 수는 하루에 12만 명, 연간 누적으로는 900만 명에 달합니다. 주목해야 할 코드는 일본 신세대가 어려서부터 한국 음식에 길들여지고 있다는 점이랍니다. 한국 음식의 맛과 간을 기억하는 일본 신세대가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한국 음식의 일본 내 미래 가치도 어둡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신주쿠 한국상인연합회 자료에 따르면 2017년 신오쿠보 상권의 한국 점포수는 396개였지만 2022년 말 기준 한국 점포수는 634개로 급증했답니다. 2010년 무렵 한류붐이 강하게 일던 시절에 628개 점포를 앞지른 수치라고 풀이할 수 있죠. 과거에는 우리가 따라하고 동경하던 나라에서 한국을 우러러보는 상황이 된 지금 참 격세지감을 많이 느끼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문화가 전 세계에서 많이 퍼지길 기원하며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